내일은 6.25 전쟁이 발발한 지 65년이 되는 날입니다. 6.25 전쟁이 북침인지 남침인지 취업포털 잡코리아가 20대 이상의 성인 남녀 1,193명에게 물었습니다. 자, 그런데 결과가요, 조금 충격적이었습니다. 절반을 조금 넘는 54.3%만이 북한이 남한을 침공했다, 즉 남침이라는 정답을 맞췄습니다. 역으로 환산을 하면요, 절반 가까이인 45.7%는 남한이 북한을 침공했다, 즉 북침을 오답으로 고른 셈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사회문화 현상의 오해와 오답을 정확히 지적하여 정답으로 바꿔 설명하는 스토리텔러 사오정쌤입니다. 세상을 살다 보면 이런저런 많은 오해가 있습니다. 때로는 내가 누군가를 오해하고 때로는 누군가가 나를 오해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누군가가 오해하고 있다는 사실조차 인식하지 못하고 살고 있습니다. 사회문화 현상도 마찬가지죠. 어떤 현상에 대해 제대로 인식하고 있는지 잘못 인식하고 있는지도 모르고 그냥 본인의 직관으로 판단하고 살아갑니다. 의외로 이런 일이 많습니다. 오해는 이해를 통해서만 풀 수 있습니다. 내가 상대방을 이해하든지 상대방이 나를 이해하든지, 그런데 그게 쉽지는 않죠. 오해의 바다에서 이해의 바다로 건너가기 위해서는 험한 풍랑을 헤치고 나가야 되거든요. 저 사오정쌤은 세상의 많은 오해와 오답을 해결해 드립니다. 그래서 준비한 첫 번째 주제, 6.25 전쟁은 남침인가 북침인가, 그 주제에 대해서 오해를 풀어드리겠습니다. 앞에 뉴스에서 본 것처럼 6.25 전쟁을 북침이라고 답하는 사람이 의외로 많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것은 우리가 무엇을 판단할 때 어떤 원리가 작동하기 때문입니다. 모두들 자신의 지나간 경험에 의해서 판단하죠. 그것을 전문용어로 귀납적 추론이라고 합니다. 쉽게 설명하기 위해서 속담에서 예를 든다면, 하나를 보면 열을 안다. 될성 부른 나물은 떡잎부터 알아본다. 세 살 버릇 여든까지 간다 등이 있죠. 쉽게 말해서 척 보면 압니다 인 거죠. 6.25가 일어나던 해인 1950년에 노벨 문학상을 받은 버트런드 러셀은 이런 비유를 이야기한 적이 있습니다. 닭에게 매일 모이를 주던 농부가 결국에는 닭의 목을 비튼다. 닭은 병아리 시절부터 그때까지 쭉 농부가 주던 모이를 먹어왔을 겁니다. 이제는 척이면 척 농부의 발자국 소리만 들어도 닭장 입구로 몰려가 모이를 먹을 준비를 하겠죠. 그런데 어느 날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던 상황이 발생합니다. 농부 집에 손님이 찾아와서 농부는 손님 접대용으로 닭 요리를 준비하게 된 거죠.
이 예화는 경험에서 답을 찾는 귀납법의 오류를 설명하는 비유로 유명합니다. 예화에 나온 닭이나 우리는 이전에 일어났던 일이 오늘과 내일 또다시 일어날 거라고 기대하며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그렇지 않습니까? 러셀의 귀납법의 오류를 6.25 전쟁은 남침인가 북침인가 이 주제에 적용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우리들이 사용하는 바람의 명칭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동쪽에서 서쪽으로 부는 바람은 동풍, 서쪽에서 동쪽으로 부는 바람은 서풍, 남쪽에서 북쪽으로 부는 바람은 남풍, 북쪽에서 남쪽으로 부는 바람은 북풍이라고 합니다. 이것만 있을까요? 또 있습니다. 바다에서 육지로 부는 바람은 해풍, 육지에서 바다로 부는 바람은 육풍, 계곡에서 산 정상으로 부는 바람은 곡풍, 산 정상에서 계곡으로 부는 바람은 산풍. 이것을 정리하면 이렇게 표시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오늘의 문제였던 북한에서의 남쪽으로의 침략을 대입시키면 북침이 될 수밖에 없는 구조가 성립됩니다. 그런데 그게 답이 아니라는 거죠. 마치 러셀의 비유에 나온 닭장 속에 닭이 된 기분입니다. 그래서 제가 원인을 파악해 보았습니다. 놀랍게도 또 다른 규칙이 발견되었습니다. 남침이라고 정답을 말하는 사람들에게 물어보면 모두들 똥침 이야기를 꺼내죠. 어린이들 장난 중에 두 손바닥을 마주하여 손끝으로 항문을 공격하는 장난이 있습니다. 이 행위를 손침이라고 하지 않고 똥침이라고 합니다. 그 원리가 남침, 북침에도 적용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또 다른 귀납적 추론을 시도해 봐야겠죠. 똥침과 같은 구조를 가진 용어들을 정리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장수왕의 남진정책. 장수왕이 수도를 국내성에서 평양성으로 옮기고 남쪽으로 진출하려는 정책을 남진정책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승만 대통령의 북진통일론, 서양 세력이 동쪽으로 점점 세력을 넓힌다는 서세동점, 교통과 관련된 용어로는 남행열차, 집의 방향과 관련된 용어로는 남향집, 동향집 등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결론입니다. 바람의 방향, 해류의 방향 등 자연현상의 방향 표시는 시발점, 즉 출발점을 기준으로 설정됩니다. 그런데 사회문화 현상, 즉 인간의 의지가 반영된 방향 표시는 목표점을 기준으로 설정한다는 원리가 한자 중심의 언어 구조에 적용되고 있음을 발견했습니다.
침략이란 행위는 자연현상이 아닌 인간의 의지가 반영된 사회문화 현상이기에 시발점이 아닌 목표점을 기준으로 설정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6.25 전쟁은 남침이 정답인 거죠. 하지만 일반인들의 언어 습관으로 볼 때 이 두 가지를 구분하여 사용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6.25 전쟁에 대한 설문조사를 할 때는 6.25 전쟁은 남침인가 북침인가로 질문하지 마시고 6.25 전쟁은 남한이 일으켰느냐 북한이 일으켰느냐 라고 묻는다면 대한민국의 대부분의 국민들은 북한이 일으켰다고 대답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평소에 쓰지 않는 단어와 비유를 사용하면 뇌가 젊어진다고 합니다. 오늘 들었던 내용 중에 새로운 단어와 비유가 있다면 메모해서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사회문화의 오류와 오답을 정확히 지적하여 정답으로 바꿔 설명하는 사오정쌤TV. 오늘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